그쵸? This is Sparta! 허! 와, 죽었어. 와, 미친. 와, 랜스 개좋아, 야. 야, 개꿀. 야, 랜스 개좋은데, 이거? 방패도 있고, 야, 방어도 되지. 야, 때릴 수도 있지. 돌진기도 있지. 야, 돌진기도 또 이제 막 커버를 할 수 있어. 야, 이게 얼마나 좋은 무기야, 이게. 어? 항아리 쪽에. 아, 마루 겁나 귀엽다. <laughs> 이거 마루를 말고 유미로 할 거야, 이 닉네임을. 왜 나는 그 생각을 못했, 못했을까? 약초. 어, 씨발! 어, 뭐야. 뭐야, 이건? 포탄, 훈련 열매. 어. 철간유탄, 어. 좋습니다. 이거 와이어는 솔직히 뭐, 뭐 쓰는 건지 모르겠네. 링고스타 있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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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발, 씨발, 씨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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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뭐야, 이거. 붙잡기. 아, 씨발! 어, 뭐야. 아, 여기로 뭐 갈 수 있는 길이, 새로운 길이 있네요. 항아리 조개. 좋아요. 와.
어, 꾸벌. 자, 일단 우리 수리합시다, 이거 한번. 어차피 지금 시, 시, 이거 시간이 없으니까, 이거 시, 시험, 이거 뭐지, 이거 시간차 없으니까 이거 계속 합시다. 예, 뭐 시간차 없으니까 뭐 불안할 필요 없고. 파울의 오래된 발자국. 여기 왔고, 이제 여기 가면 되나? 파울의 깃털. 자, 이거 돌진기 써서 이거 이동하시다. 저 위에 올라가셨나? 벌꿀 돌멩이. 일단 그럼 저기로 구 번 단 가시다. 구 번. 여기 뭐 올라가는 길 없으니까. 어, 쉣. 뭐야. 나 이런 찾는 거는 못하겠더라고, 이게 뭔가. 약초. 맛있다. 자, 어디, 어, 일단 봅시다. 어, 여기랑 가면 되나요? 어? 아니지? 어머나. 다음 여기인가요? 여기 조사해봤고. 여기 가면 되겠네요. 십 번 단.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십 번. 좋습니다. 팔 번이고. 바늘열매. This is Sparta!
가자, 가자, 가자. 연기 열매. 빨리 가, 빨리 가. This is Sparta! 어, 잠깐만.
Hey, partner.
멈춰봐, 멈춰봐, 멈춰봐. 뭔가 있었는데? 요거랑 뭔가 있네요. 오래된 발자국. 아까 뭐 얻을 수 있는 게 있었는데 아닌가? This is Sparta! 가자! This is
That's the monster we ran into earlier. Must be the big boss around this part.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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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조질 뻔했다. 야, 조질 뻔했다. 어, 저기 위에 잠시만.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씨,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빨리. 빨리 가, 야! 어,
Look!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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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I think we could build a camp here.
어, 찾았어.
Let's ask the head honchos.
오케이. 자, 그러면 차지야크를 발견하라는데, 차지야크는 뭐야? 뭐, 몬스터인가? 얘 뭐야? 님들은 뭐예요? 아무것도 아니네. 어, 미안하다, 얘들아. <laughs> 어, 야, 미안하다, 얘들아. 어, 나, 나 그런 의도가 아니었는데. 어, 쉣. 겁나 웃기네. 어, 잠시만, 어, 잠시만, 어, 잠시만, 어, 잠시만, 어, 잠시만. 어, 씨. 아니지. 치치야크라는 게 뭐야? 어, 뭐, 퀘스트 더 있나? 여기 있는 건 아니고. 오, 씨발!
뭐야 방금. 어, 나, 내 곤충 있다. 던졌다. 곤충이 어디 있냐? 일단 여긴 조사해봤고, 그래서 치치아크란 게 어딨어? 어, 강맥 있다. 어, 좋아요. 강맥. 공짜라 공짜. 좋아요. 어, 드라인트 뭐야? 무슨 간석 얻었네요. 수장원석. 어, 좋아요. This is Sparta! 어, 잠시만, 잠시만. 저거, 저거 터뜨리면 안 돼. 좋아요. 여긴 뭐야? 팔 번은, 어, 반석이네요. 어, 잠시만요. 자, 좋습니다. 어, 이제 강맥을, 이거, 차, 이거 뭐지? 치즈아크를 차, 발견, 발견을 해야 하는데, 어, 여기는 했거든요. 어, 이제 여기로 가면 되네, 이 번. 이 번 쪽으로 가면 되는 건가? 잠시만요. 자, 좋습니다. 어, 쉣. 야가 치치야크야? 어우, 뭐야? 어, 도망갔어. 치치야크, 현조. 알지? 잡아야 돼?
Whoa.
잡자 한번. 잡자 한번.
Looks like the research base has a new guest. Want to go back and check in?
에스플라전 아니고 This!
And maybe grab something to eat?
This! This is Sparta! This! 어, 간다. 어, 간다. 어, 아니야, 아니야. 친구, 친구, 친구. 친구. 아니야. 멈춰, 씨바. 안 멈춰. 그래, 와, 와, 와. 덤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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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죽이는 거야. 나는 죽여야 돼. 상남자는 This is Sparta. 어, 가자, 가자. 에헤이, 프라이. 야, 빠치냐? 야, 빠치냐? 씨발, 빠치지? 어? 갑시다. 어, 이거 강맥 있는데, 강맥 아까 어디 있었지? 강맥 있었는데. 어, 약초 있다. 어, 나광충. 좋아요. 좋습니다. 무사히 연구기지로 집에 갑시다. 아, 좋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일단 잠시만 여기 중지할게요. 자, 우리 여-, 연구기지로 귀환을 하시다. 어. 가자, 접선. 사람들 빠빠이 부르지만 난, 난 널 빠빠이를 부르지 않겠어. 갑시다. 이게 사람들, 이게, 아, 일단 합시다. 어, 돌아가기. 자, 좋습니다. 특별 보석은 없고요. 뭐, 얻은 거, 이렇게 있네요. 결정 있네요. 어, 좋아요. 쳐다보고, 헌터 랭크. 자, 좋습니다. 자, 일단 부모님 왔네요. 아, <clears throat> 아깝다. 부모님 없었으면 이거 더 씻었는데, This is Sparta. <laughs> 근데 너 손님은 온 것 같다. 야, 고생 많네. 이제 왔냐, 이 나쁜 놈아? 너희가 흔적을 찾아서 유-, 유사노의 대지를 탐색하고 있, 있다고 들었어. 그리고 유사노의 대지보다 훨씬 아래쪽에 도끼의 골짜기 있다는 걸 들, 들었지. 그것도 뭐야? 그래서 말인데, 도끼의 골짜기에 가기 위해 영국, 영국 기지를, 영국 기지를 기구로 개조를 할까 해. 기단도도 참석해줬, 해줬으면, 해줬으니까. 그래. 하늘 나, 날아서 도끼를, 골, 도끼의 골짜기를 갈 수 있겠지. 거기서 마그너스의 흔적을 찾아보라고. 개조는 저기 이 계단의 아저씨, 아, 아저씨가 해줄, 해줄, 해줄 거야. 우리는 필요한 소재를 모아, 모아오자.
학자 서, 학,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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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자 선생들의 마, 말로는 파오, 파오우르마, 무라라는 몬스터 소재를 딱 좋을 거래. 그놈을 사냥하는 건 내, 내게, 내가 맡겨줘. 아, 내가 막, 내, 너가 막, 맡아줘. 난 다른 소재를 마, 살 테니.
Oops.
참, 할배가 이걸 마, 마, 맡겨줬지. 널 만났으면 전해다, 전해달란다. 이쪽은 서식, 서식하는 몬스터의 소재로 만든 투수장비야. 아스트라에 조금 있던 생체 표, 표본을 사용해서 만든 것 같다. 여기서 조사하는데 도움이 될 거란 말인데?
Wanna get going?
좋아, 그럼 해볼까? 뭐든가. 오, 활공 복장.
The wind, sky, all of this is amazing.
좋아요. 복장은 뭐 하면서 이거 얻는 것 같아요. 나라라 파우 우마루? 아, 또 나는 애야?
It's awesome.
야, 아니, 차, 렌즈 쓰기 좀 힘든 애들이 나와. 무슨 애들이. 좀, 좀 괜찮은 애들 좀 나와라, 야. 자, 납품을, 이거 캐스트 납품을 해 하시다. 기구.
Right.
야, 근데 남자야, 여자야? 남자지? 아, 여자지? 어, 여자 거야.
Hey there.
방어의 호석. 호석이란 장비 스킬 추가할 수 있는 장비품입니다. 장비를, 잠, 하나만 장비를 할 수 있습니다. 호석을 강원자의 잠, 장비 생산으로 만들 수 있으며, 일 번 호석은 장비 강화로 장비 스킬 레벨 올릴 수 있습니다.
Oh, oh my.
뭐야 이게? 그러게요. 저 잘 모르겠네요. 뭐지, 나 호석이 얻었는데.
I see.
자, 일단 이거 하기 전에 뭐 할 게 있었거든요. 잠시만요. 아이템 결제. 자, 일단 잠시만요. 자, 우리 출발했습니다. 좋습니다. 나르라 파오, 파오님. 어, 파오님 맞나? 파오. 좋습니다. 우리 니, 니, 이름 적게 부를게요. 니님, 아, 이거 부르기 어려운 거는. 자, 일단 할부 복장을 차, 이때, 일단은 가지고 왔고요. 일단 이게 점프 최고 시간이 이게 좀 늘, 늘어난다고
All right.
Be careful.
하더라고요. 예. 파오머루 사냥.
Oh yeah.
자, 좋아요. 지금 여선.
아, 시간은 있나? 아, 시간 있네요. 오십 분. 좋습니다. 좋아요. 일로와봐, 일로와봐. 자, 일단 우리 찾으러 갑시다. 파우, 파우 우마루. 어, 오래된 발자국. 자, 얘, 얘를 차, 이거 하면 나오겠죠? 약초. 갑시다. 아, 이게 돌진기 있어가지고 너무 좋아. 좋습니다. 아까 파우가 걘가? 어, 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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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뭐야, 어디야? 여기야? 여긴 조사를 안 했네요. 뭐지? 좋습니다. 벌꿀이 있다. 어디 보자. 저기냐? 아싸, 따따라. 어. 아, 잠시만, 나, 아, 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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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뭐해, 뭐해, 뭐해. 천천히, 천천히. 아, 좀, 내려가, 씨! 오래된 발자국. 이게, 이게 냄새를 맡, 맡을 때 이게 좀 delay가 좀 있더라고, 얘가. 어. 이게 막 클릭해도 이게 냄새를 바로 안 맡아, 이게 다음 거 안 맡아져. 오, 잠시만. 뼈무덤. 어, 좋아요. 뼈무덤. 이거 뼈무덤은 이거 좀 많이 얻을게요. 어. 단단한 뼈. 어, 단단한 뼈. 어, 좋아요. 용골소. 저 있네요. 뭐 있어?
뭐 어디야? 아, 저기야? 흐! 어, 야, 이거 뭔가 떨어질 것 같아. <laughs> 똑똑. 계신가요? 없네. 이거 한번 갑시다. 좋습니다. 수면초. 어? 어? 아, 아까 걘가? 봤지? 봤지처럼 생긴 게? 아, 맞다. 나 컨셉, 컨셉, 컨셉. 맞다, 컨셉. 뭐야? 오메. 어, 야, 뭐야. 얘 부스러져서네? 이 사람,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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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영원서, 영원. 미치. This is Sparta! 좋아요. This is Sparta! 어, 야!
Dodge their attacks. Don't forget you can guard too.
좋아요. 해파라, 해파라. 오, 잠시만. 어. This is Sparta! This, this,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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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이, 용, 용, 용원, 용원, 용원. 어, 막았다. This is Sparta! This is Sparta! What? 어? 에반데. 간다! 그렇지! 야, 리치가 기네, 이거. 아우, 야, 가도 개 좋아, 이거. 우와! 우와! 우와, 야, 겁나 세다, 야, 와. 와, 용인폰. 용원 쓴다, 용원. 미친. 어. 어? 어딨어? 쟤, 저 있다. 이거 먹, 다 먹읍시다. 그래서, 자, 어? 잠시만. 어, 형이 왜 거기서 나와?